임신생 원숭이띠 머리가 너무 좋아요. 근데 올해는 굵은 머리를 써야 돼. 잔머리를 너무 많이 하면 내게 내가 넘어가. 아, 경신생 원숭이띠 재주가 너무 많아서 머리가 아프다. 어, 어, 무신생 분들은 올해 주변에서 나를 찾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남자는 여자 보기를 <laughs> 돌같이 하고 여자는 남자 보기를 보지 마. 네, 안녕하세요. 태왕신당입니다. 원숭이띠 올해 나가는 삼재인 건 다 아실 거고, 그죠? 근데 삼재라고 해서 또 얘기하지만 다 나쁜 거는 아니다. 너무 겁먹지는 말아라. 근데 조심해야 될 부분은 틀림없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임신생 원숭이띠 머리가 너무 좋아요. 근데 올해는 굵은 머리를 써야 돼. 잔머리를 너무 많이 하면 내게 내가 넘어가. 에? 그러면 손해를 입거나 내가 나쁜 말을 듣거나, 에? 그래서 힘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올해는 큰 머리를 써라. 그냥 자잘한 거는 내가 하지 말아라. 신경 쓰지 말아라. 잔머리를 써서는 내게 내가 넘어지니 실수가 따르니 좀 조심을 하고, 또 올해는 어떠한 큰 결정을 하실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 결정이 이제 어떤 쪽으로든 나한테는 나쁜 건 아니다. 예, 그 결정을 잘 하셔서 움직이시면은 올해는 틀림없이 내한테 좋은 일이 있을 것 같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임신생 원숭이띠는 올해 좋은 운이 인연으로 들어와요. 새로운 사람과 내가 결혼을 한다거나 뭐 인연 그동안에 뭐 헤어지고 만나고 헤어지고 만나고 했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제 새롭게 결합이 돼서 이제 좋은 쪽으로 발전할 수 있다. 아, 경신생 원숭이띠 재주가 너무 많아서 머리가 아프다. 어, 어떠한 한 가지에만 내가 몰두를 해라. 올해는. 그러면 이것도 내가 잡을 수 있고 또 다른 것도 내가 놓치지 않을 수 있다. 그러니까 두 개를 다 잡을 수는 없어요. 근데 어떤 한 가지에 몰두하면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따라올 수 있다. 그게 금전이 될 수도 있고 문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올해는 욕심은 조금 버리시라. 어. 건강수는 크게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나쁘지 않고, 올해는 저기가 있어. 이제 한 번 참고 두 번 참고 세 번 참아야 돼. 왜? 인간관계에서 시시비비 다툼수가 좀 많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내가 좀 참을 인자가 나를 도와주는 일이 되고 내가 또 성장하는 발판이 될 수가 있다. 왜? 나한테는 귀인이 들어오고 있으니 그 귀인자가 나한테는 굉장히 크나큰 횡재가 될 수 있다. 그러니 인간관계에서 시시비비 가리는 일은 별로 좋지 못하다. 좀 삼가하시는 게 좋을 듯 해요. 어, 무신생 분들은 올해 주변에서 나를 찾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럼 뭐야? 내가 일도 바빠지고 내가 어떤 모임에서도 내가 두각을 나타내고 내가 좋아하는 취미 활동에서도 내가 더 좋아지게 되고 또 사람들하고의 관계가 돈독하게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올해는 내가 빛이 나는 한 해가 될 수 있어요. 근데 이성관계에서 조심하셔야 돼. 응? 이상한 일에 내가 휩쓸려 가지고 안 좋은 소리를 듣게 돼. 응? 그럼 망신살이 뽑겠죠? 그럼 뭐야? 내가 하는 일에 마가 끼잖아요. 장애물이 되니까 올해는 첫째도 남자는 여자 보기를 <laughs> 돌같이 하고 여자는 남자 보기를 보지 마. 그냥 <laughs> 보지 마세요. 응? 그래야 돼. 우리가 나이가 먹어가도 이게 감정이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올해는 요런 이성관계에서 내가 좀 망신살이 뻗어요. 나한테 좋은 운이 오고 있는데 내가 어떤 거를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했을 때는 이 좋은 운을 까먹어. 응? 백을 받아야 될 거를 내가 요만큼도 못 받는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은 좀 조심하시고 감수하셔야 된다. 병신생 여러분들, 늦게 배운 도둑질이 날 새는 줄 몰라. 그게 무슨 소리냐? 좋지 않은 일들을 접할 수 있게 돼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아 이건 내가 해서는 안 돼 하면 아예 그냥 옆에 가지도 말고 하려고 생각조차 하지 말아야 돼요. 올해는 내가 속을 수야. 남한테 속는 수가 들어오니 절대적으로 하시지 말아요. 그런 것만 조심한다 그러면은 내가 건전한 쪽으로 생각만 한다면 건전한 쪽으로 모임, 건전한 쪽으로의 내가 성장을 해요. 사업이든 뭐 장사든 어떤 일에 내가 몸담고 있는 일에서 틀림없이 두각을 나타내고 좋은 성과를 거둬들일 수 있는 해인데 그냥 아 이게 뭐 이상하다 싶으면 아예 보지를 말아요. 누르지 말아요. 절대 안 돼. 응? 이렇게 핸드폰도 좀 유의하시라. 요즘 세상에 살긴 좋아졌지만 그로 인해서 나쁜 것들이 또 많아요. 근데 올해 그런 원숭이띠들이 그런 부분을 좀 당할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건강도 크게 나쁘진 않아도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올해 좀 조심하셔야 돼요. 왜? 내가 몸져 누울 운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병신생 분들은 더하니까 그런 부분 조심하시고, 가정사는 크게 나쁘진 않아도 이제 부부간에 조금 이제 가슴 앓이를 할 수도 있고 마음 앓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제 만약에 이제 남편이나 부인분이 좀 아프시다면 내가 좀 마음을 다해서 좀 보살펴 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후회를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